경남 지역은 오늘 비가 내리다가 낮부터 그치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소식 백미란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네, 어제부터 하늘빛이 흐리고 지금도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의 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로 대지를 촉촉히 적셔줄 정도입니다. 오늘 낮에는 비가 대부분 그칠 것으로 보이지만요. 오후에 경남 내륙 일부 지역에는 비가 잠깐 내리는 곳도 있으니까요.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오르겠습니다. 창원과 진주 십오 도가 예상이 됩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요. 오늘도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우리 지역 곳곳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통영이 십사 도, 김해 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요. 서부 지역입니다. 오늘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많습니다. 거창이 한낮에 십사 도, 하동 십오 도가 예상이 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번 주에 비 소식이 잦습니다. 많은 양은 아니더라도 비가 오락가락 내릴 것으로 보이니까요. 가방 안에 작은 우산 하나 꼭 챙기셔야겠고요. 주 후반으로 갈수록 평년 기온을 웃도는 날씨가 예상이 됩니다. 날씨였습니다.